인권을 위한 시민단체 일원으로서 먼저 우원식 국회의장께 묻고자 합니다. 시월 십칠일 서울고등법원의 북한인권재단 관련 항소심에서 피고 국회 사무총장이 원고 김태훈 등 오 명을 이사로 추천하지 아니하는 부작위가 위법임을 확인한다는 판결에 대하여 바로 지감독인 국회의장도 이 문제에 관하여 책임과 의무를 다 하지 못하였다는 불명예가 되었습니다. 국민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충분히 동의하시는지요? 지난 팔월에 의장님께서도 민주당의 이사를 추천해 달라는 공문을 보냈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동안 정세균, 문희상, 박병석, 김진표 역대 국가, 국회의장께서도 민주당에 추천해 달라는 공문을 보냈지만 촉구하는 모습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는 바로 형식적인 구색만 가졌다는 결과입니다. 이분들은 모두 민주당의 절대 다수로 선출된 분입니다. 모든 분인기, 모든 분이 책임과 의무를 다 하지 못했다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초록은 동색이라고 국민이 생각할 수 있는 오명을 현 국회의장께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가지기를 바라며, 그렇게 함으로써 역대 국회의장에 대한 국민의 분노심과 의구심마저 해명되는 것입니다. 북한 주민의 인권 보호와 정의를 목표로 한 북한 인권재단 설립은 바로 평화적 통일을 여는 귀중한 열쇠가 되긴 정의로운 출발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북한 인권법이 제정된 이래 지난 팔 년 동안 정부는 십삼 차례 이사 추천하는 공문을 보냈고, 최근 국가인권위원회도 이사 추천을 권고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이러함에도 당의 공당은 현재까지 이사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이 법의 내용에 검토할 내용이 있어서 내부 논의 중이라는 답변을 얼토당치 않는 답변을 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대체 그것에 대한 논의가 팔 년이나 걸립니까? 이것은 국민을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국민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대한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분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혹시 누구의 눈치를 보는 것입니까? 라는 국민의 의아심을 더 이상 초래하지 않도록 해결하여 인간의 기본적인 자유와 인권을 위하는 공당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노년인권협회 조정현입니다.